안녕하세요. 김씨복덕방TV 김소장입니다. 요즘 전세 사시는 분들 전세대출 이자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금융권 전세자금대출의 경우 대부분 변동금리에 적용을 받는데요. 정부에서 연일 담보대출의 경우 금리를 인하하거나 고정금리를 확대하는 반면에 이 전세자금대출 금리는 현실적으로 아직 많이 비싼 편입니다. 전세대출 금리가 많이 낮아졌다고는 하나 이는 신규 전세를 체결하는 분들이 이 낮아진 금리에 적용을 받고 이전에 전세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6개월 단위의 변동금리로 인해서 많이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낮아졌다고 해도 4, 5%대 금리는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부, 즉 나라에서 해주는 전세자금 대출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버팀목이니 LH 대출이니. 그런데 이전까지는 이 정책 전세자금 대출이 한도가 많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현실성이 없다는 지적이 많았었는데요. 이번 정부에서 대통령 공약이기도 했던 이 전세자금 대출 한도가 많이 상향되어 현실성 있게 반영되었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적용됐었는데요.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한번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전국적으로 집값이 조금씩 빠지면서 전체적인 전세값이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현재 전세를 사시는 분들이나 전세를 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대 전세자금대출 제가 쉽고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전세자금대출 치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시중은행 그 전세자금대출 금리들이 페이지 넘기면 더 나오고요. 여기 보면 최저 4.4%가 있는데 평균 5%고 평균 5%고 평균 6%인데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 보면 대부분 만기 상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기 상한. 우리가 보통 전세계약 2년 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전세자금 대출은 이자만 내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부 정책자금도 똑같습니다. 거치라고 하죠. 이자만 내는 게 가능한데 내가 2년 만기 후에 원금을 일부 갖고 이자를 좀 줄일 수도 있지만 만약 2년 만기 전에 원금을 갚는다고 하면 뭐 일종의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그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든 지금 시중은행 전세자금 대출이 변동금리입니다. 변동금리. 변동금리인데 요거는 보통 6개월 단위의 변동금리예요. 6개월 단위에. 한 번씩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 전세자금대출 금리 내렸다는데 우리 집 전세자금대출은 왜 이자가 안 내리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6개월 단위로 변동돼서 그래요. 아직 6개월이 안 찼기 때문에 오른 이자를 계속 내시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 6개월 단위 변동금리도 나중에 내린 금리로 바꿔준다고 했을 때도 보통 실무적으로는 이 최저로 바꿔주는 게 아니라 평균으로 기반해서 바꾸기 때문에 크게 막 실효성이 없더라고요. 실무에서 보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정부 정책 전세자금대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전세자금대출 옆에 은행들 옆에 보면 가로에서 이렇게 주택금융공사, 또 가로에서 서울보증, 또 주택금융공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뭐냐면 보험사입니다. 보험. 우리가 지금 시중은행 전세자금대출을 빌려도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전세자금대출이 안 나와요. 요거 주택금융공사 말고도 주택도시보증이라고 있습니다. 허그라고 하죠. 주택도시보증이라 해가지고 세 가지 보증보험이 있는데 여기는 무조건 필수로 가입해야지만 전세자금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요 개념 잡고 오늘 우리 1%대 전세자금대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쉽게 이해하면 되겠죠. 나라에서 해주는 정책 전세자금대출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택도시기금과 LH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있는데요. 주택도시기금에서 운영하는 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들어보는 버팀목입니다. 전세금의 80%를 대출해주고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하는 거는 전세임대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LH가 전세계약을 체결한 후에 재임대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LH가 1억짜리 집이 있으면 전세금을 내주고요. 이 1억을 지불한 돈에 대한 1에서 2%의 이자를 받는 임대료를 받는 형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볼 거는 주택도시기금의 버팀목을 볼 거예요. 왜냐하면 LH 같은 경우는 한도가 많이 낮습니다. 우리가 전세자금 대출의 가장 큰 키워드는 한도인데 한도가 낮기 때문에 LH도 2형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뭐 조금 더 높긴 하지만 그 높다고 해도 버팀목보다는 낮고 또 금리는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한도를 높게 받기 위해서는 이 버팀목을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만약에 돈이 내가 정말 없다, 돈이 너무 없어서 뭐 500만 원 밖에 없다, 1000만 원 밖에 없다 이런 분들은 LH의 소액 전세 재임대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전세자금 대출이 현실성 있게 반영된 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버팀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버팀목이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전에는 왜 안 좋았냐면 이 버팀목의 기본은 대출 한도가 수도권이 최대 1억 2천, 지방이 8천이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자고요. 서울, 경기, 인천, 그리고 지방 5대 광역시 보면 지금 뭐 8천만 원으로 대출 한도로 전세 구할 수가 없죠. 웬만한 집은. 그리고 수도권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게 이번 정부 들어서 대통령 공약으로 이 버팀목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 개가 있는데 청년과 신혼부부 이 두 가지 버팀목에 있어서 굉장히 한도가 많이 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현실성 있게 반영됐고 그와 더불어서 집값이 좀 하향 조정되면서 전세값도 전체적으로 좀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 요 주택도시기금에서 나온 버팀목, 요 청년과 신혼부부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게 청년 전용 버팀목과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입니다. 이 버팀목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중소기업 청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청년 전용이 아주 한도가 많이 부여됐기 때문에 이제 중소기업 청년은 굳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한도도 더 높고 금리도 똑같기 때문에. 자, 기존부터 보고 변경된 걸 봐야 될 건데, 기존을 보면 청년 같은 경우는 대출 한도가 디딤돌 아까 말했죠. 디딤돌 아까 기본이랑 거의 비슷했습니다. 7천만 원까지 가능했고 전세집은 1억 원까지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수도권과 지방으로 나눴는데 대출 한도는 2억까지 됐는데 전세집은 3억 원 전세집까지 구할 수가 있었고, 지방 같은 경우는 대출 한도가 1억 6천이었는데 전세집은 2억까지만 구할 수가 있었어요. 요게 뭐 집값은 계속 오르고 지난 정부 때부터 그래서 이제 뭐 현실성이 없다. 요즘 뭐 보면 뭐 신축 빌라도 뭐 전세금 2억 넘어가는 게 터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현실성이 없었다고 했는데 이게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청년이 굉장히 한도가 많이 부여가 됐어요. 이 청년이 뭐 신혼부부들한테 특혜를 많이 주는 신혼부부, 예전에 있던 수도권 신혼부부랑 한도가 동일해졌습니다. 대출 한도가 2억까지 나오고 전셋집은 1억에서 3억 원 전셋집까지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대출 한도 2억까지 나오고, 그리고 수도권 신혼부부 수도권 같은 경우도 대출 한도 3억까지 나오고 4억짜리 전세집까지 계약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도 대출 한도 2억, 그리고 전셋집은 3억까지 구할 수가 있어요. 이 보면 지방의 신혼부부 이 전세자금 대출 한도가 이 청년이랑 동일해졌습니다. 그래서 뭐 신혼부부도 수도권에서 일부 1억씩 더 상승하긴 했지만 이 청년 전용 버팀목이 굉장히 한도가 상향됨에 의해서 앞으로 이 청년 전용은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버팀목이 왜 좋은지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결국 금리겠죠. 아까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시중 4에서 5%의 금리인데 1.2%에서 2.1%의 금리로 적용받습니다. 이것도 역시 변동금리이긴 한데 국가권은 변동이 잘 안됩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변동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 1.2%에서 2.1%도 우대금리, 뭐 다자녀라든지 뭐 다문화라든지 뭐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이런 우대금리를 적용하면 최대 1%까지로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1% 미만까지 가도 1%를 적용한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1%대 전세자금대출 금리 해당이 된다고 하면 무조건 사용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전용과 청년 전용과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을 받기 위한 조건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버팀목 대출 조건 살펴볼 건데 조건들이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한데 묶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따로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상 주택 볼 건데요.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택. 우리 아파트 모델하우스가 84A, 84B 있죠. 아파트로 따지면 30평형대 전용 면적 기준이기 때문에 30평형대 아파트까지 전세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청년에 있어서 이 면적까지 좀 많이 풀렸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주거용 오피스텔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요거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정부 정책자금 담보대출 낼 때 디딤돌이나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주거용 오피스텔 안 됐어요. 무조건 공부상 주택이어야 되는데 이 전세자금 대출은 주거용 오피스텔까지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청년 같은 경우는 만 25세 미만 단독 세대주의 경우는 60제곱미터 이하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파트 가면 59A, 59B 25평형 아파트나 연립 뭐 빌라 다세대 동일하겠죠. 거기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25세 미만이라면. 자, 대상주택 청년은 전세금 3억짜리 이하, 3억짜리 전세금 전세집만 가능하고요. 자, 신혼 같은 경우는 신혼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가 해당되겠죠. 전세금 4억짜리 집까지 해당이 되고요. 지방은 3억짜리 청년과 동일합니다. 대출 한도는 동일하게 전세금 80%까지 나와요. 청년 호당 2억 원까지 가능한데 만 25세 미만 단독 세대주라면 면적도 좀 줄어들지만 금액도 좀 줄어듭니다. 1억 5천만 원까지 대출 가능하고요.
자, 신혼 수도권 같은 경우는 3억 원까지 대출 한도 부여됩니다. 전세집은 4억까지 구할 수 있고 대출 한도는 3억까지. 지방 같은 경우는 청년과 동일하게 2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신청 대상 한번 볼 건데요. 이 나이 제한은 청년 버팀목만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 무주택 세대주 및 예정자, 내가 부모님으로 독립해서 뭐 독립하실 예정인 분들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요거는 신혼부부랑 청년이랑 동일하게 자산은 봅니다. 순자산 기준 3억 6,100만 원 이하라는 뜻이에요. 예금, 부동산, 뭐 주식, 뭐 자동차 다 포함이 되겠죠. 돈 많은 분들한테 안 해준다는 뜻이 되겠고요. 세대주 포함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 이건 당연하죠. 요거 뭐 정부에서 기금으로 나라 돈 빌려주는데 뭐 집 있는 사람은 안 해주죠. 자, 요게 포인트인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 전세 대출 및 주택담보대출 미이용자. 그러면 요거는 이해가 가실 거예요. 주택담보대출 미이용자까지는. 근데 타 전세대출, 내가 현재 지금 전세 1금융에서 쓰고 있는데 내가 정부 전세자금 대출로 다른 집 전세 계약에서 갈아타기 할 건데 갈아타기 안 되는 거냐 이랬는데, 요건 뒤로 가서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 계세요. 자, 소득이 있습니다. 부부가 합산 소득 청년 같은 경우는 5천만 원 이하입니다. 근데 좀 의아하실 거예요. 청년 버팀목인데 부부 합산 소득이 왜 나오냐는데, 자, 신혼은 6천만 원 이하인데 신혼 같은 경우는 이 버팀목에서 말하는 신혼 같은 경우는 보금자리론도 마찬가지예요. 혼인신고일 기준 7년 이내나 3개월 이내 결혼 예정자가 신혼이라고 보는데, 이 기간을 다 넘었어요. 다 넘었는데 내가 결혼을 했어. 그러면 부부도 청년 버팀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도 이 기간을 넘겼다고 하면 청년 버팀목이 가능한데 대신에 부부 합산 소득이 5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 청년 버팀목에서도 이자녀라든지 뭐 재개발 지역에서 이주한다 이라면 부부 합산 소득 6천만 원까지 봐주겠다는 겁니다. 자, 신청 시기는 전세 계약 체결 후 계약금 5% 이상 지불한 후, 뭐 계약금 통상 우리 10% 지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약서 쓰고 바로 신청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잔금 지급 후나 아니면 전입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까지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내가 뭐 퇴직금을 땡겼다든지 뭐 회사 돈을 빌렸다든지 뭐 부모님한테 돈을 빌려도 3개월 이내까지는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월세를 전세로 전환하는 분들 또한 전환하고 전환계약서 쓰고 3개월 이내까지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다섯 번째 담보취득입니다. 보험에 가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앞선 첫 영상에도 제가 설명드렸죠. 요즘 시중은행 또한 이 전세자금 대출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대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버팀목 우리 전세자금 대출 또한 전세 안심대출 보증 허그라고 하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하는 보증에 가입하거나 전세자금 대출 보증 출자가 빠졌나요? HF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하는 두 공기업에서 하는 보증에 가입해야지만이 전세자금 대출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대환대출이 가능하냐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 대환대출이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셋집이 지금 1금융에서 쓰고 있는데 지금 너 변동금리라서 너무 비싸요. 그래서 내가 정부 상품 버팀목으로 갈아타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전셋집에서 다른 전셋집으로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그럴 때 바로 대환대출이 가능하냐는 부분인데, 아까 전에 제가 뭘 했습니까? 신청 당시에 타 전세자금 대출이나 담보대출이 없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예외적으로 내가 쓰고 있는 전세자금 대출이 보증보험이 이 두 공기업에서 발행된 것이라고 하면 대환도 가능하고 또 신규 주택으로 이렇게 전세 갈아타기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가 보증보험이 전세자금 대출 보증보험이 기존 서울 보증보험을 쓰고 있다면 동시 갈아타기가 안 됩니다. 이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조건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대안 부분에 있어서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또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기존 전세집에 전세대출이 있어요. 그리고 새로 계약한 전세집에 전세대출 신청을 합니다. 근데 통상 일반 금융권 같은 경우는 기존 전세집의 전세대출을 동시 말소 조건으로 대출 신청을 받아줍니다. 그런데 아까 버팀목 전세자금대출 같은 경우는 원칙이 뭐라고 했어요? 대출 신청 당시에 타 전세대출 및 담보대출이 없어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외적으로 기존 전세집의 전세자금 대출이 도시보증공사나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증보험에 가입됐다고 하면 대안을 받아주고 동시말소 조건으로 진행을 해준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세자금 대출을 서울보증보험에 가입했다든지 아니면 예전에 그 보험 없이도 그 대출 받으신 분들 많거든요. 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대출 받으신 분들은 타 전세 대출이 남아있는 걸로 간주돼서 대출 신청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억울하실 거예요. 나는 이거 뭐 어느 보험에 가입한지도 모르고 그냥 은행 그때 당시에 은행 시키는 대로만 했는데 뭐 이것 때문에 못 받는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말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직접 주택도시기금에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해봤지만 뭐 어쩔 수 없다라는 말만 뭐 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정말 나도 형편이 좀 어렵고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부담스러운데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은 걱정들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집요하고 끈질기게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보증보험이나 전세대출 보험에 가입되지 않고 전세자금 대출을 쓰시는 분들은 이 첫 번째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기존 대출을 갖고 돈 다 받았으니까 짐 빼야 되죠. 한 달간 보관이사 후 입주하는 겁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은 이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신청일로부터 20일에서 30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그래요. 근데 이 방법은 사실은 굉장히 무식한 방법이죠. <laughs> 한 달 동안 보관이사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뭐 단기 숙박업소나 아니면 뭐 단기 월세방을 전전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뭐 가족이나 친지집에 좀 삐댄다고 해도 눈칫밥을 먹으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살이 찌고 눈에 다크서클이 생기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제가 주택도시기금에 집요하게 문의해서 얻은 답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 볼게요. 주택도시기금이 직접 전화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통화가 굉장히 하기가 힘듭니다. <laughs> 그래서 두 번째 방법 보면 일반은행 전세자금 대출로 갈아타기 하는 겁니다. 일반은행은 동시말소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3개월 이내 버팀목으로 대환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앞서 조건들을 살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신에 일반은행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는 반드시 주택도시보증공사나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증보험에 가입된 상품으로 갈아타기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3개월 이내 버팀목으로 왜 예외 규정에 이 두 가지 보험에 가입된 대출은 대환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법리적으로도 주택도시기금에서 문제 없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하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중도상환 수수료가 보통 0.7에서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1% 정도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금리가 조금 높더라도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는 상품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제가 계약을 체결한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에도 고정금리 상품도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내가 뭐 한 달간 보관하고 뭐 단기 숙박업소 전전하는 것보다는 이 방법으로 했을 때 가장 뭐 비용적으로 좀 아낄 수가 있고, 또 1%대 금리를 뭐 사용할 수가 있다면 충분히 활용 가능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득이 약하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실무에서도 쭉 보면 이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과는 틀리게 좀 계산하는 메커니즘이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소득보다는 개인 신용도와 목적 부동산의 그 가치에 따라서 한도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해봤어요. 네이버에 주택도시기금 이렇게 사이트 들어가면 주택 전세자금 계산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한 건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이고요. 그래서 계산을 했을 때 제가 소득을 최소한으로 넣어봤습니다. 800만 원 넣고 2억 5천짜리 전세를 들어간다고 했을 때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해가지고 2억 원까지 최대 한도까지 나온다고 돼 있고 금리는 1.4%라고 돼 있습니다. 물론 여기 뭐 예상 금액은 실제와는 다를 수 있다고 유의하라고 하는데, 개인 신용도에 문제가 없다고 하면 대부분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소득이 없다고 해도 4,500까지 인정소득으로 봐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소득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항상 투트랙을 쓰라고 해요. 일반 금융권과 뭐 정부 정책자금을 같이 신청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조건을 아마 한도가 적으면 어쩔 수 없이 일반 금융권을 써야 되니까 그래서 한번 비교해보고 결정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강의 내용에서 빠진 내용인데, 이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최장 10년까지 연장이 가능하고요. 그 중에 만약에 자녀가 태어났다 하면 자녀 한 명당 2년까지 추가로 연장이 더 됩니다. 그 부분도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또 실무 팁을 드리자면, 부부 합산소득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결혼을 안 했어. 그래서 우리는 이 청년이나 신혼부부를 못 받을 것 같아. 어떻게 해야겠어요? 동거를 좀 하세요. 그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사람 살아보고 결혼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한번 알아봤는데, 집주인분들 역시도 만약에 전세 금액이 뭐 3억이나 4억 원, 수도권 같은 경우 4억 원 언저리에서 형성된다고 하면 1, 2천 더 받으려고 막 좀 전세가 안 나간다고 하면 아마 여기에 또 관련돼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하향 조정해서 전세를 좀 빨리 빼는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생각보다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